저는 꽃차 만들고 있는 곽은옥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꽃방 다락이라는 브랜드로서 꽃차를 만들고 있고요. 올천 농장이라는 농장에서 저희가 꽃을 직접 재배하고 있습니다. 저는 서울에서 10년 정도 직장 생활을 하다가 너무 이제 제 삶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삶의 쉼표를 찾기 위해 그동안 관심 있던 꽃차를 배우다가 다시 여수에 내려와 이 꽃을 직접 재배해서 차를 만드는 일을 하고자 내려왔습니다. 5, 6년 정도 된 것 같고요. 동백꽃청을 개발해서 특허를 냄으로써 저희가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동백꽃청은 2020년 전남 창조혁신경제센터의 농촌 아이디어 경진대회에서 대상을 탄 제품인데요. 저희가 기존의 제품하고 좀 다른 점은 꽃을 생지로 쓰지 않고 덖음을 하여서 숙성을 하여 사용하는 것과, 그다음에 설탕에 1대1로 재우는 방식이 아닌 설탕을 줄이고 플락토 올리고당이나 스테비아를 넣어서 당을 올리고 그런 시럽화를 해서 제품을 만들고 있어서 그게 좀 차별화가 될 것 같고요. 그런 내용들로 가지고 저희가 특허를 받았습니다. 저희 꽃방 다락의 제품은 동백꽃청만 있는 게 아니라 금어초, 팬지, 메리골드, 도화, 매화, 구절초, 목련 등 총 10가지 정도의 되는 상품이 있는데요. 이 상품들은 저희 자체 쇼핑몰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경제적인 이런 문제들이 이제 초기 스타트업에서 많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멘토님께서 잘 정리해 주시고, 그다음에 그런 지원 사업들이나 이런 것들을 또 담당자분께서 너무 친절히 알려주셔가지고 도움이 정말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제가 청년 창농타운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는 제품 개발을 좀 더 하고 싶어요. 지금 동백청으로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와인이나 식초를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제품들을 창농타운에서 개발해서 내년에는 꼭 출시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희 최종 목표는 제가 이 농장에서 귀농을 하고 제품을 만들면서 쉼이라는 쉼표라는 그런 것들을 얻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런 쉼표를 하나씩은 찍어주고 싶습니다.